유십 업로드해줘. 어? 유십 업로드해줘.
아, 유십, 유십 업로드 조금만 기다려.
내용은 케이비에스 견해와 다를 수 있습니다.
모두 돌보는 집사 한지우. 지질의 손길만
한지우 지상파 데뷔하다. 드드든 별이가 지상파를 탔습니다.
주저없는 한 집 안에서 단조롭지만 가족들과 함께 있기에 심심하지만은 않은 하루를 보낸 별이는
이제 좀 있으면 제가 나옵니다. <laughs> 꿀꿀.
원래 별이가 큰 이모 집에 사는 고양이였는데 어, 그 집에서 강아지 두 마리가 있는데 맨날 괴롭힘 당하고 맨날 집에 혼자 있고 그래서.
못생기게 나와. 어휴, 별이나 봐야지. 이때 이거 촬영하려고 캣타워위에 캣닙을 몇 번을 뿌려줬는지 정말 힘들었다고요. 사실 이거 저예요.
집에서 동물을 키우면 털이 날릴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이 있었고, 특히 노폐물과 동물을 키우는 것이.
아빠가 인터뷰예요. 여기 커피잔이 있는데 안에 커피 없답니다. <laughs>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 엔딩.
들만 보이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감정을 가진 동물 고양이는 사람들이 준 사랑을 기억하고 그들이 살아가는 모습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다는 못 보여드리지만 이거 열린 채널 홈페이지 가서 다시 보기로 볼 수 있답니다.
또 그들이 바라보게 될 사람들의 모습은 어떻게 바뀔까요?
삼월 팔일 거
이 질문의 대답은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현재 우리의 모두의 노력에서 나올 것입니다.
거기서 보세요. 드드든. 말도 안 돼. 아직도 안 믿겨요. 그, 또 <laughs> 같이 봐야 되는데 자다가 씨, 어디 갔어? 자다가 이제야 나왔습니다. 끝이 별아.
안녕하세요. 유명해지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아, 그 영상이. 아, 오늘 원래 했었어요. 싶었어요. 우리 유튜브 요즘 관리 많이 안
그러니까 왜 안
여러분,
했잖아요.
올리세요?
오랜만이에요. 저희 바다에 왔어요.
근데 저희는 저희 세 뿐이죠.
세 뿐이랍니다.
자, 명찰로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다들 어디 간 거예요?
다들
민영이 안 왔어, 엠티?
음, 지우씨 한마디 해주시죠.
얘들아, 너희 왜 엠티 안 오니?
애들아, 너 왜 엠티 안 오니?
우리 정말 즐겁게 놀고 있어. 우리 게임도 이기고.
나, 내, 우리 대판, 네 판 다 졌다?
에? 띠로리 로리로리.
저는 오늘 마지막 엠티예요. 당신은요?
전 약간 생각을 해보고요. 다른 애들 간다면 가겠지만 저 혼자 가려면 안 가겠죠 뭐.
다른 애들 갈걸요?
정말요?
대신 저는 없을 거예요.
너희들 갈 거니? 너 말이야. 황민영 변다영.
눈 풀린 거 봐. 한지우 눈 풀린 거 보세요.
<laughs>
음... 바닷가도 이따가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머리 떡진 거 봐. 아이고 기름 덩어리.
<laughs> 주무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주세요 여러분. 자 여러분 나오셔 나오셔도 되나요?
아, 네네네.
아, 네, 지우님의 친구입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열혈 구독자 심유민 씨.
와 심유민 씨.
데뷔하나요?
네, 몰골이 조금 웃겨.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걱정 마세요.
너무 예쁘죠? 저희 너무 예쁘. 네.
아 뒤에 바다가 너무 예뻐요. 바다가.
어디가? 같이 해야지.
저 유튜버가 아니라서.
안녕하세요.
너무 리얼해가지고. 웃겨서 못 찍겠어.
동생이 생겼어요.
청대장 올라오는 거 아니야?
안녕.
밤에서 미, 이상한 사람 봤어요.
안녕. 안녕.
토, 토끼 모자 쓴 이상한 사람.
안녕.
잘 키워줄게.
안녕. 안녕. 불쌍해요?
친구 좀 해주세요. 친구.
안녕.
청대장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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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말해, 너 뭐냐? 너 뭐 하는 거냐 지금? 야.
이영 교수님이 그랬잖아. 갑자기 누군가가
촬영장에서 이상한 짓거리를 하는 한지우 씨. 그녀는 왜 대체 왜?
쉬는 시간 쉬리 만든 시간 창피해.
아, 이렇게 백 퍼센트 컷이다 이거. <laughs> 백 퍼센트 컷이네. 들어볼까? <laughs> 아, 그 재수없냐? 개웃겨.
오프닝 인사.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유명해지고싶어요 한지우고요. 여기 유명해지고싶어요 친구들 다 모여있어요. 남의 집에. <laughs> 자, 오늘 준비물. 아, 얼굴이 안 보이네. 부침가루, 가위랑 집게랑 국자랑 김치예요. 저희 집 김치 아니지만요. 이 집 주인의 김치예요. 고마워. <laughs> 저희 정말 뻔뻔하지만요. 한번 만들어 보겠어요. 자, 먼저 커다란 그릇에다 커다란 그릇에다가요. 아, 쓰러졌어. 커다란 그릇에다 부침가루를 넣어줄 거예요. 저희 세 명이지만요. 어, 어머, 엄청나게 많이 먹을 거기 때문에 안 보여.
여기 흘릴지도 모르니까 이렇게 놓고 안 기대져 있는데.
<laughs> 서 있는데.
다음은 물을 부어줄 거예요. 경철아 물 좀 쓸게. 너무 이렇게
점점 저의 눈이 감기고 있어요.
자고 와도 돼. 진짜 자고 와도 될 정도로 오래 걸려.
살짝 갈까요?
진짜? 어.
민영아, 너도 일로 와.
나 카메라맨이야 지금. 귀신 말하는 것 같아. 민영아 너도 일로 와. 서진아, 눈 뜨지 마.
하진아, 눈 뜨지 마.
나랑 같이 있자.
나랑 같이 있자. 여기서.
여기서. 아, 처음에 뛰어야 돼. 나랑 같이 있자.
여기서.
여기서.
아련하게.
여러분은 이거 뭔지 모르시죠? 그, 그 신기하네. 짠, 지우표 김치부침개 맛있겠죠?
아, 나 이미 올렸는데. 그럴까?
진짜 맛있겠죠? 여기서도 고양이를 찾으시는 고양이 맘마. 어, 저기 또 있다, 고양이.
고양이 맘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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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고양이 맘마? 나 고양이 밥이야?
<laughs> 고양이 맘. 고양이 마들. 그녀의 고양이 사랑은 남달랐다고 한다. 역시 치즈볼에서 온 고양이 연출자. 한번 인터뷰를 가져볼 건데요.
인터뷰요?
어떻게 해서 고양이를 사랑하시게 된 건지.
아니, 어떡해 울어.
네, 맞아요.
<laughs> 아, 인터뷰 하라 했어. 인터뷰 해줘.
일로 와봐. 여기 봐봐. 어떻게 해서 고양이를 관심 갖게 되신 건지. 귀엽잖아요. 네, 맞아요.
왜 울어? 누가 그랬죠? 어금니. <laughs> 테크니.
썩으니.
<laughs>
썩으니. 이빨 안 닦으니.
In addition, China build. 아, in addition, China try to build a. 아, 맞아. In addition, China try to. In addition, China try to build an aluminum plant in Korea. The main.
딸내미 영상 찍는 것 같아요. 앞에 보고 해도 좋겠다.
아무것도 안 할 건데 못 찍어. 그냥 너가 웃겨. 아무것도 안 해! 나 부담스러워. 나 개그 욕심을, 개그 욕심 때문에 내가 부담스럽게 만들지 말아줘. 나는 나야. 난 나야. 난 나야님, 우리 애청자이셨는데. 지금 뭐하고 계시니? 아니, 하지 말라고. 나 부담스러워. 뭔가 해야 될 것 같잖아. 안, 안 할 거야, 아무것도.
아, 더러워.
그만할래.
이, 이 뽑힌 척 해줘.
이거 어디 갔다? 이거 어디 갔다?
야, 유십, 뭐야? 유십 업로드 해줘.
어?
유십 업로드 해줘.
아, 유십, 유십 업로드 조금만 기다려. 이때 딱 끊어야지.
통화, 통화. 아추, 아추. 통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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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됐어?
어, 찍었어.
땄어?
나 너무 귀여워.
됐어. 그러면, 그럼 됐어. 이거.